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벽치기 낚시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못 잡았잖아요. 지금 한 한 달인가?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원투대를 하나 던져놓고, 그리고 메인은 벽치기 낚시로 하는데 저희 오늘 잡을 때까지 할 겁니다.
바로 가보시죠. 야, 넌 등에 용, 용문신 새겨졌네.
여러분 이렇게 덥습니다, 날씨가 오늘.
<laughs> 여러분 오늘 삼십일 도예요. 삼십일 도. 야야야야. <laughs> 너무 개그 좀 그만하라고. <laughs> 삼척인데 밑에 보면은 이렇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고기들이 보이더라고요. 큰 놈들이. 이게 지금 벽치기 지금 빨리 해야 돼요. 시간이 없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김선생!
예?
어디 갔어?
잠시만요.
자, 오늘 메인 컨텐츠는 이 벽치기 낚시를 하는 건데, 벽치기를 알아본 바로는 이렇게 지렁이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미끼를 이렇게 아주 작게, 작은 물고기들이 먹기 쉽게 이만큼 잘라서 써주고, 또 어차피 대상어종 자체가 큰 놈들이 아니기 때문에 바늘도 엄청 작은 걸 썼어요. 뭐 던진다기보다는 이제 떨어뜨린다는 개념이 맞겠죠? 밑에 보-, 고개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흥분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야, 이거 뭐 물고기들이 보입니다. 보여요. 그냥 못 잡으면 바본데 이거? 아, 이 새끼들 머리가 좋은 건가?
안 낚여요? 왜 안 물은 거, 아, 안 물어요?
고기, 고기가 엄청 많은데요?
마을에 그 무겁게 셌는데 그 뭐. 아, 아, 아이고 씨, 이게 최고 무거운 거네. 나는 오래 못 나.
야, 잡았다.
물었어? 오!
베도라치.
베도라치다.
야, 잡았다. <laughs>
뭘 잡았다고?
베도라치 잡았어요.
그런 거랑 뭐지, 딴 고기랑 뭐라.
<laughs> 어, 어,
야, 이게 이게 베도라치 맛이.
오, 오, 왜 저렇게 생겼어?
야, 이거 맛있다는데. 바늘 잘라, 아, 잘라.
오. <laughs>
<laughs> 왜 도망가냐고. <laughs> 왜 도망가? 야, 그래도 잡았다.
야, 진짜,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
근데 큰 거 먹었어, 큰 거.
큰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짱 많다. 무화과 같다, 무화과. <laughs> 아니, 아니, 학대가 아니라 이거 어쩔 수 없어.
어떻게 잡았어?
어?
그냥 먹었어?
어, 아니 밑에 고패질 하다 보니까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길래.
응.
야, 오랜만에 한 마리.
베도라치. 베도라치. <laughs> 베도라치입니다, 여러분.
오늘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 기세면 열 마리는 되지 않을까? <laughs> 오예, 베도라치.
야, 오랜만에 물고기.
야, 오랜만에 본다, 물고기. 베도라치 저런 것도 여러 마리 잡으면 먹을만 하지 않나?
근데 너무 징그럽게 생겼던데?
맛있대, 근데.
그래?
응.
이게 먹을 게 많다 하신 게 여기 멍게가 있거든요, 여러분. 엄청 큰 물고기도 많습니다, 여기. 제대로 온 것 같아요.
그래, 고기가 있네.
왜냐면 밑밥을 안 쳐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미 꽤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루어처럼 움직이, 움직여 보기도 했었거든.
응.
<laughs> 근데 확실히 관심이 없진 않아.
음. 관심이 있어?
어, 있긴 있는데,
관심을 끌었다면 성공이야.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얘네 뭐야? 자리돔? 야, 쟤네 뭐냐? 진짜 잡아서 뭔지 확인하고 싶다.
여러분, 새우미끼를 줘볼 건데요. 일단 먹는지 tasting용으로 조금 줘보겠습니다.
이거 저번에도 썼던 방법인데. 샤. 아씨, 잘 안 뻔해.
뭐야 뭐야, 관심이 좀 있어.
<laughs>
오오오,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애들이 그게 있네.
응. 우와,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쟤네 큰 애들 보이지?
경계심이 있네, 경계심이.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 그, 그 믹스야? <laughs>
<laughs> 하이브리드, 요새는 하이브리드가 <laughs> 유행이니까.
근데 물고기 진짜 많다.
있잖아, 얘들아. 어디가? 우와, 대박, 대박. 보여?
응.
<laughs> 봤어?
왜?
인사, 인사해줬는데. <laughs>
너가 인사를 먼저 했어?
어. 손 흔드니까 저 파란 아저씨가 이렇게 했어. 나 입질이 온 것 같아. 어.
어, 입질 온다, 입질.
그지?
오오오. 본... 아.
야, 잡았다! 야, 크다! 야!
오!
<laughs> 야, 뭐야, 이거!
우럭이야, 우럭?
야, 씨. 야, 우럭인가 봐. 여러분, 이거 아마 그거 같아요. 도루럭. 야, 이거. 와! <laughs>
야, 너 낚시 잘한다.
벽치기! <laughs> 벽치기입니다, 여러분.
오, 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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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얘가 하는데? 야, 여러분! 도, 도루럭이에요.
이놈입니다, 이놈.
사이즈 보시나요, 이거 지금?
야, 이거 지렁이를 물었네.
어? 어?
어?
뭐야?
너 근데 우럭 맞니?
<laughs> 도루럭?
우럭같이가 안 생겼는데?
아, 쏘, 쏨뱅이 뭐 이런 건가?
근데?
미쳤다. 자, 들어가.
죽었어.
어?
죽었. 오!
됐어?
오, 잡았다. 아이. 너 뭐니? 안녕하세요. 투다리입니다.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없는 거 같다. 그럼 과감하게 빠르게 올리는 거야. 다음. 더 깊은 곳으로 가.
여러분, 그 맞은편으로 포인트 이동을 한번 해봤고요. 저기 옆에서는 베도라치, 도루럭, 강도, 도다리, 네, 이렇게 잡고 세 마리 잡고 나서 너무 더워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벽치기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표 마리수가 어떻게 돼요?
지금부터 딱 세 마리 더 잡고 집에 가겠습니다. 여기가 아까보다 쑤시면 안 나온다.
그래?
어.
받는 비결이 있나봐요.
그렇죠.
확실히 있나봐.
그렇죠. 에휴.
오야.
조그만
우럭.
우럭인가?
오.
사이즈 엄청 큽니다, 진짜.
오.
<laughs>
어?
사장님 여기 이거 새우 좀 드세요. 저희가 너무 많이 새우를 사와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우.
아, 입질이 있었는데.
새우. <laughs> 새우를 주셨어.
먹을 미끼 새우가 아니었어?
음. 입질이 없어요.
내 건 맛이 없나? 밀물이야, 밀물. <laughs> 혹시 파마 좋아하세요? 오야. <laughs> 뭐야, 이거 뽑기에서 뽑았어? <laughs>
예, 두 마리째. 이거 빼고 싶은데 못 뺄 것 같아.
빼드려?
뺄 수 있어?
그럼.
어떻게? 눈에 박혔는데 바늘이? 오,
여러분, 이번엔 제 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저도 잡을 때가 돼, 돼가지고. 방금 입질 온 거 보셨죠? 오! 낚시는 기다림. 낚시는 여유. 고기? 오.
있네 있네.
관심이 없으시군요.
있어 있어.
있, 있나요?
응.
큰가요?
아니, 작아.
작아요? 언제 채야 되는 거야?
갔다.
이거 손으로 들고 있어야겠네.
약간 그게 더 좋긴 한 것 같아. 큰 놈이 이렇게 입질 해주는 게 아니면은
응.
작은 놈 잡을 땐 그냥 들고 있는 게 나은 듯? 아, 한 마리 또 잡아볼까?
오.
잡았어. <laughs>
근데 걔는 뭐야? 볼락?
어, 얘는 아, 아까 걔 같은데 그냥?
볼락.
볼락이라고? 아까랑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물어. 선배님.
예, 세 마리.
응.
음,
예. 아, 이 지렁이 털이범.
나 그만할래. I'm, I'm done.
오늘은 뭐였어? 벽치기를 일곱 시간 정도 해봤는데 그래도 최근 조황 중에는 되게 많이 잡은 것 같아요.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잡았나? 근데 다 조그만 해가지고 뭔가 해먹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뭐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구멍치기보다는 벽치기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가장 좋은 낚시지 않나. 저도 많이 잡았으니까 여러분들은 더 잡으실 거예요. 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